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실적이 급성장한 덕분에 주가가 동조하면서 닮은 듯 안 닮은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올 들어 주가와 실적은 SK하이닉스가 삼성전자를 앞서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 주가는 유월 이십일 오만 구천육백 원에서 십이월 십이일 십만 팔천오백 원으로 일 점 팔 배가량 상승했습니다. 삼성전자는 실적이 본격 개선되기 시작한 삼 분기부터 주가가 크게 올랐습니다. SK하이닉스 주가는 유월 이십일 이십오만 구천 원에서 십이월 십이일 오십칠만 천 원으로 이 점 이 배가량 급등했습니다. SK하이닉스 주가는 연초부터 올랐지만 삼 분기부터 상승폭이 크게 나타났습니다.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주가를 비교하면 주가 동조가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구월부터 주가가 급등했고 조정 후 상승 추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는 삼 분기 실적이 급증한 것이 돋보입니다. 삼 분기 영업이익은 십이조 천육백육십일억 원으로 전년 동기에 비해 삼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매출액은 분기별 기준으로 사상 최고 수준입니다. SK하이닉스는 지난해 이 분기부터 급성장하고 있고 올해 삼 분기 영업이익은 십일조 삼천팔백삼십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육십일 점 구 퍼센트 급증했습니다. 반도체 하나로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을 따라잡았습니다. 최근 들어 주가는 삼성전자가 약진하고 있고 SK하이닉스는 횡보하는 모습입니다. 구글이 티피유를 자체 개발하면서 브로드컴에 메모리를 공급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면 실적이 향상되고 주가 또한 동반 상승하지만 엔비디아의 지피유와 구글의 티피유 경쟁은 변수가 됩니다. 스톡티비 김태성입니다.